안녕하십니까. 운동하는 패션티비입니다. 오늘은 쇼핑몰 시작하기 전 반드시 네 가지를 지켜라. 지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에스엔 활동입니다. 이것도 엄청 중요합니다. 저는 인스타, 페북, 트위터 이런 에스엔에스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쇼핑몰 시작 후에 인스타를 시작했습니다. 예. 그런데 시간이 너무 제가 이제 일상 이제 생활하면서 시간이 너무 없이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딱 그냥 인스타 하나, 예, 하나에만 집중하자 라고 이제 생각하고 현재 인스타만 지금 집중 관리 중에 있는데요. 현재 페이스북에서 인스타로 많이 넘어온 상태입니다. 즉 대세라는 거죠. 하지만 그래도 페이스북 영향력도 상당합니다. 아직까지. 쇼핑몰 시작하기 일 년 전부터 집중적으로 팔로우를 늘리면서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됩니다. 예, 제가 이 부분에서 진짜 정말 후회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반드시 쇼핑몰 시작 전에 인스타를 시작하고, 소통 말 그대로 소통이거든요. 서로 이렇게 대화가 오고 가야 이렇게 소통 아닙니까? 단순히 하트만 날리지 마시고 직접 인친 피드 찾아가서 최대한 타자 치면서 소통을 하십시오. 저는 이렇게 해서 하루에 인스타에 투자하는 시간이 막 어쩔 때는 막 네 시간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거든요. 이렇게 운영하다 보니까 팔로워 숫자에 비해서, 어, 좋아요 비율이 좀 좋은 편입니다. 제가 글을 올리면 대부분 인기 게시물에 제 글이 올라가요. 판매자 입장에서 제 글이 인기 게시물에 올라가는 게 홍보 효과가 엄청난 겁니다. 제가 원하는 해시태그 인기 게시물에 제 사진이 매번 올라가는 건 인지도 쌓기가 매우 좋거든요. 그리고 이 팔로우분들이 향후에 여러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진짜입니다. 이거는 꼭 구매하는 게 아니라 다른 악플러들에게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지켜주고, 예, 뭐 그런 일이 있, 있을 수 있잖아요. 실제로 있었던 일은 제가 이제 온라인 대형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직접 홍보글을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 게시판은 이제 광고 홍보에 너무 민감해. 예, 광고하면 막 악플로 도배돼. 근데 이제 제가 글을 썼는데 제 글에 이제 댓글이 한 삼십 개 정도 달렸거든요. 근데 삼분의 이 가까이가 악플이 아니에요. 예.
운동 게시판이었는데 오히려 막 좋아요 및 추천이 열다섯 개 이상 이렇게 됐더라고요. 아마 이렇게 인스타 친구분들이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 있었어요. 제가 글을 적었잖아요. 예, 인친이 아닌 한 분이 이제 제 글에 이렇게 글을 썼어요. 아, 광고 글인데 이 추천수가 뭐냐, 뭐 작업한 거 아니냐, 이렇게 글을 적었더라고. 작업한 거 아니죠. 예. 그 인스타 친구들이 그냥 이렇게 추천 눌러주고 이렇게 응원 글 적어주고 뭐 이렇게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요즘 대세인 인스타를 꼭 하라. 에스엔에스 이런 활동은 최대한 폭넓게 하시라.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인스타에서. 예. 최고 장점 중에 하나가 인스타 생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인스타는 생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쇼핑몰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의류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특히 이렇게 사입하시는 분들은 자주 물건을 떼오잖아요. 그러면 자주 물건 떼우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직접 생방송에서 자기가 옷을 입고 해줄 수가 있잖아. 예. 의류 그 사이즈가 실제 입는 거하고 다소 차이가 그 있기 마련인데 이 부분에서 고객들의 궁금증을 방송으로 해소해 줄 수가 있어요. 대표자가 직접 키와 몸무게를 밝히고 시청자들 앞에서 실착용, 실착용하는 모습을 막 다양한 각도로 보여주면서 고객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는 거죠. 예. 쇼핑몰 업자와 고객 간의 관계도 엄청 좋아지고 신뢰도 올라가고, 예. 올라가고 의류에 대한 그 궁금증, 의문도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예. 이런 방송을 할 때 방송 중에 저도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 방송 중에 실시간으로 구매가 막 이루어져요. 예. 그러니 인스타는 필수이고 아직까지는 페이스북도 영향력이 좋다고 아까 지금 말씀했죠. 그러니까 다양한 에스엔에스 활동을 꼭 하십시오. 파워블로거도 아직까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다양한 활동해서 홍보를 에스엔에스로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예. 향후에 인스타에 관한 이용 방법, 즉 예를 들어 인기 게시물에 내 피드를, 피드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팔로워 관리 뭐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상 운동하는 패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